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풀레드 서호만입니다. 네, 오늘은 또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주에는 뭐 테마주들을 조금 봤었고요. 지난 시간에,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조금 묵직한 업종입니다. 철강 업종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우리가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도록 할게요. 철강 업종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뭐 고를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작죠. 그죠? 우리가 뭐 화학이라든지 이런 쪽은 뭐 너무나 그 제품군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뭐 순수 화학부터 시작해가지고 응용화학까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포진이 돼 있습니다. IT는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 철강 쪽에는 사실 POSCO, 현대제철, 뭐 지금 뭐 동국제강이라든지 뭐 몇 가지 이제 굵직굵직한 종목들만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뭐 판매하는 업체들은 많아요. 그런데 판매가 아니라 제조하는 기업들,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 다시 얘기해서 이제 굉장히 큰 장치 산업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대규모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몇 가지 종목들로 이제 압축이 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기 앞서서 일단 왜 이렇게 자꾸 큰 종목들 얘기만 하느냐. 그래서 조금 실제 투자할 수 있는 좀 작은 종목들도 설명을 해달라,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종목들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뭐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테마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활발하게 공부를 하기로 하고, 오늘까지는 뭐 철강 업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강 업종의 특징들을 조금 보죠. 철강 업종이라는 것은 일단 후방산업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후방산업은 뭡니까? 이제 전방, 앞쪽에서 이제 뭔가 제품을 만들고 이런데 소재를 좀 납품해주는 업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히 얘기를 해서. 그래서 철강업종은 그 앞에 있는 전방산업들이 무엇이냐? 건설, 자동차, 조선, 이런 것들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죠. 그래서 철강업종은 건설 경기, 그 다음에 자동차 판매 대수, 그 다음에 조선의 수주량과 밀접하게 연관이 됩니다. 근데 후행으로 이제 따라 붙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상승폭들도 건설이나 자동차, 조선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낮은 그런 경향들이 있죠. 그런데 일단 철강업종, 우리나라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이제 포스코라든지 현대제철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 이제 만드는 제품들의 대부분 한 50% 이상은 어디에 이제 수요가 집중이 되어 있냐면 건설 쪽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50% 정도, 그죠? 50% 이상이죠. 50% 이상 정도가 이제 소비가 되고요. 그 다음이 자동차와 조선 이쪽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은 글쎄요, 뭐라 그럴까요? 자동차 쪽은 현대제철부터 시작해서 현대 하이스코로 들어가는 뭐 이렇게 이제 수직 계열화가 좀 되어 있는 상태고, 조선 쪽은 조금 밀려 있는 상태죠. 제가 이따가 뭐 요즘에 이제 흐름들을 좀 볼 텐데, 어쨌든 철강 업종은 지금 조선업종은 별로 안 좋아요. 그런데 자동차 업종이라든지 건설업종들이 호황을 맞으면서 지금 대호황기에 좀, 대호황기는 아니죠. 어떤 소규모 호황기에 좀 들어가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제조 방식에 따라서 고로가 있고요. 고로. 그 다음에 전기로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차이점들은 여러분들 이제 좀 저걸로 알아두세요. 상식으로 좀 알아두시는 게, 고로라는 것은 뭐냐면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인도나 호주에서 철광석을 들여옵니다. 철광석을 이제 이거를 이제 막 바위를 큰 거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철광석이 이제 분말처럼 이렇게 가루로 들어와요. 그런데 여기에 흙하고 뭐 이것저것 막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 고로라고 큰 냄비라고 생각하세요. 여기에다가 철광석 그 가루를 넣고요. 같이 넣는 게 뭐냐면 점결탄 혹은 강점탄이라고 얘기하는 저거를 넣죠. 저 석탄을 같이 넣습니다. 그죠? 석탄을 같이 넣어갖고 이걸 막 섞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불을 막 뗍니다. 이걸 불을 막 떼면은, 그럼 여기에서, 불이 나겠죠? 그죠? 석탄이 막 타면서. 그래서 여기서 쇳물을 뽑아내는 방식. 이것이 이제 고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기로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고철, 이런 거죠. 이런 거를 이제 철 스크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들을 냄비에 넣고 전기로 이제 불을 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거를 뽑아내죠. 쇳물을 뽑아내는데, 일단, 제조 방식에 따라서 고로 쪽에서는 상당히 순도가 높습니다. 이게 막 정제 과정들을 거치기 때문에 순도가 높아서 여기에서는 뭐 판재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후판이라든지 아니면 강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고요. 전기로는 철 스크랩에 불순물들이 좀 끼어 있죠. 그래서 이 불순물들 때문에 어떤 거, 봉류, 봉이라고 그러면 뭐 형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건설업하게 쓰는 이런 철근들, 이런 것들을 주로 만들어낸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를 보면은 1980년대까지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 GDP 성장의 상당 부분을 누가 담당했냐면 건설 쪽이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하고 막 고속도로 뚫고 지하철 놓고 또 아파트 세우고 이러면서 뭐 건설 업종이 우리 경기를 이끌었죠. 그래서 그때는 언제나 이 철강 제품들이 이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항상 공급 부족에 시달렸었는데, 이제는 뭐냐면 그런 부분들이 없어요. 국내에서 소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건설에 쓰이는 철근들이 이것이 중국 쪽에서 많이 넘어옵니다. 그래서 국내에 있어서는 일단은 뭐다? 지금 공급 초과죠. 그래서 수입하는 물량보다는 뭐 남은 것들을 이제 해외로 수출하는 순수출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된다면 뭐예요? 순수출국이라고 한다면 철강업종은 글로벌 경기에 상당히 민감하고 환율에도 민감한 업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주요 변수, 주가를 결정하는 주요 변수는요, 철광석 가격입니다. <clears throat> 주요 변수는 첫 번째가 철광석 가격. 이것은 원가와 연결이 되죠. 그래서 철광석 가격은 주로 호주 이쪽에서 들여오는 철광석 이런 것들, 또 인도에서도 좀 들여오는데, 인도와 호주의 철광석 가격, 요 수준하고 아까 얘기했던 이제 점결탄, 석탄의 어떤 가격에 따라서 주요 변수 이제 채산성이 결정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clears throat> 이게 중요합니다. 중국의 열연 제품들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은 지금 굉장히 막, 그 뭡니까, 이제 철강 업종들, 공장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공급 과잉이 터졌었는데, 사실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이 철강 제품들이 수출이 어마어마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자동차처럼 배로 실어서 날르고 아니면 IT처럼 또 배나 비행기로 실어서 날릴 수 있을 정도의 그게 아니라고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출이 뭐 이제 뭐 많이 돼가지고 뭐 가격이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수출이 좀 안 돼서 이거보다는 글로벌 증시에서 이제 제품 가격들이 뭘로 결정이 된다? 중국의 철강석 가격, 철강 제품 가격하고 비슷하게 움직이는 흐름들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인디케이터 주요 변수 자체가 중국의 열연 제품 가격들이 뛰느냐 안 뛰느냐에 따라서 국내 가격도 좀 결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철강 제품들을 어떻게 만드는지, 저게 많이 나옵니다. 그죠? 용어들을 보시면은 뭐, 열연 제품이라든지 냉연 제품이라든지 형강이라든지 아니면 후판이라든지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우리가 철강 업종에 있어서 철강, 이 제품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살짝 볼게요. 제일 먼저 하는 것들이 제선 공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선 공정은 뭐냐 하면, 이거예요. 이게 이제 철광석. 그죠? 철광석 가루. 그죠? 이거예요. 이거고, 이거는 석탄이죠. 이것을 어떻게 합니까? 쇳물을 생산하기 위해서 이제 제련 과정을, 불순물을 좀 제거하는 과정을 좀 거치죠. 그래서 여기에서 불순물을 좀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요런 어떤 <clears throat> 고로에다가 넣고 이거를 막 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쇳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뻘겋게 여러분들 애국가 보고 그러면 뻘건 막 쇳물이 막 쫙 나오는 것들 이제 옛날에 보셨을 거예요. 그거 한 10년 전 이때는 좀 나왔었는데요. 그죠? 그리고 이 제선 공정이 끝나면은 제강 공정으로 갑니다. 그런데 제강 공정은 뭐냐면 처음에 나오는 쇳물 이것을 그대로 쓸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탄소 함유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불순물들을 좀 걸러내는 작업들을 해요. 그걸 이제 제강 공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공정이 뭐냐면 연주 공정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뭐냐면 쇳물이 쫙 흘러나오면 이것을 가지고 뭘 한다? 냉각을 시켜야 돼요. 이 뜨거운 걸 어떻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냉각이 되는 동안 뭐래요? 이제 모양을 잡아가지고 제품들로 만드는 과정들이 바로 연주공정입니다. 그래서 연주공정은 뭐 빌릿이라든지 선재라든지 판넬이라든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뭐 이 액체 상태에 있는 것들을 뭐 이렇게 뭐 어떤 네모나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약간 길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넓게 펴가지고 이제 판 형태로 만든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품들을 좀 만들어주는 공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뭐냐면 압연 공정이에요.
압연 공정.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저게 나와요. billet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제품들을 이렇게 만들었어. 그러면 이거를 뭐 하냐면 이거를 꽉 누릅니다. 이거를 그대로 수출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아니면 제품으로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눌러가지고 뭘 한다? 제품으로 만들어요. 여기에서 이제 뭐가 결정이 되냐면 열연강판이라든지 냉연강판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열간 압연, 이거는 뭐냐면 위아래 롤러를 가지고 열을 저거 하면서 가하면서 꽉 눌러주는 겁니다. 그리고 냉연은 뭐냐면 실온에서 하는 거예요. 열을 가하지 않고 그냥 압력을 통해서 이제 제품을 만들어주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과정을 거쳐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뭐 이거는 대표 공정들이에요. 제가 이제 설명해 드렸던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아까 이제 뭐 철광석이나 유연탄, 점결탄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고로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제 뭐 연속 주조기를 통해서 billet이나 슬래브 아니면 뭐 그 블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고, 압연을 통해서 선재, 후판, 열연 코일, 냉연 코일, 봉강, 형강, 철강 이렇게 제품들이 나오게 되는데, 사실 이제 여기는 여러분들이 뭐 리포트를 볼 때 조금 단어들을 몰라도 되는데, 요 주요 제품들에 있어서는 상당히 뭐 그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특히 이제 철강 업종들 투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은 여기서 이제 뭐 열연 코일 가격이라든지 뭐 후판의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공정들을 통해서 나오는 그 제품군들이 어떤 것들이냐, 요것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뭐냐 하면 첫 번째가 아까 이제 열연 강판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뭐 열간 압연, 이것의 이제 줄임말이 열연인데, 열열 강판이라는 것은 열을 가지고 이제 쭉쭉 눌러가지고 이제 저걸 만든 거죠. 그래서 그 열열 강판들은 어디에 쓰이냐면 건설이라든지 기계, 자동차에 이제 쓰입니다. 그리고 냉연 강판은 자동차, 그러니까 뭐 본네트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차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열연 강판에서 나온 것들을 가지고 이제 그 현대하이스코나 이런 데서 그 모양들을 이렇게 꽉 눌러갖고 찍어냅니다. 그래서 이런 냉연 강판은 자동차, 또 IT 쪽에 좀 쓰이죠. IT에서 뭐 이거를 뭐 작은 부품들인데 이것을 막 열을 가해가지고 뭘 하고 뭐 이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전기전자, 또 기계, 이런 쪽에 이제 쓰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관이라는 것은 뭐냐? 강관은 파이프 만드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수도 파이프라든지 아니면 조선업종에 들어가면 굉장히 큰 이런 큰 파이프들 있잖아요. 이런 파이프를 만드는데 이제 강관이 쓰이고요. 후판이라는 것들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이 후판은 뭐냐면 통상적으로 6mm 이상의 이제 두꺼운 강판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럼 두꺼운 강판이라는 것은 뭐예요? 어디에 쓰여요? 조선업 쪽에 이제 주로 쓰이죠. 물론 기계에도 쓰이고 뭐 건설에도 쓰이지만 후판은 이제 조선 쪽에 이제 쓰입니다. 그 다음에 형강이라는 것은 뭐죠? 형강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주로 이제 건설 쪽에 쓰이는데, 이게 형이 뭘 뜻하냐면 모형, 형태를 뜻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긴 어떤 철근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딱 잘라. 그러면 단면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단면이. 그죠? 그럼 이거는 뭐라 그래요? H형 형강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뭐 이렇게 뭐 H형 형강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모양이라든지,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단면적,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지우개를 이렇게 딱 잘랐을 때 요 단면, 여기가 어떤 모양, 특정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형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뭐예요? 여러분들 뭐 철골 구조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제 현장에서 뭐 표준어는 아닌데 뭐 아시바라고 <laughs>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거 세울 때 보면은 막 이런 주요 철골도 큰 것들이 올라가는데 이런 어떤 현장에 쓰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봉강입니다. 봉강은 원형이라든지 아니면 각형 이런 것들로 이제 일반 건설 현장에 쓰이는 그 동그란 그 긴 그 철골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런 쪽이다. 봉강 이런 것들은 그렇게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들을 보실 때 뭐 건설이나 자동차 뭐 이런 쪽으로 보신다라고 한다면 냉연 강판의 가격들을 좀 보셔야 되겠죠. 그죠? 건설 경기가 좋고 아니면 자동차 판매량이 늘고 그러면은 냉연 강판의 가격이 좀 올라갈 것이고, 그죠? 특히 이제 냉연 쪽은 이제 자동차가 되겠죠. 그리고 열연 쪽은 이제 건설 경기하고 비슷할 거고, 후판 가격은 뭐 조선업종과 밀접하기 때문에 두 개가 이제 상호 보완이죠. 그래서 후판 가격이 올라가면 조선업종의 이제 채산성이 문제가 될 거고, 조선업종의 호황이면 후판 가격이 올라갈 거고, 뭐 이런 식의 어떤 메커니즘을 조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어서 이제 그 철강 업종의 가장 중요한 요인들은 중국입니다. 아무래도 중국이에요. 왜냐하면 중국이 지금 어떠냐면 세계 조강 생산량 추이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시면 이제 그래프가 보이실 텐데, 요 초록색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뭐냐면 중국의 조강 생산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중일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 세 나라에서 지금 이제 철강 쪽을 이제 뭐 3등분을 하고 있죠. 뭐 인도는 빼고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3등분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절반 정도, 한 49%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중국입니다. 중국. 그 다음에 일본이 한 6.6%, 일본은 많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많이 내려왔죠. 우리나라도 4.3% 정도 비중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중국이 이만한 어떤 그 50%에 가까운 그 생산 능력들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만약에 과잉 투자가 된다 라고 했을 때는 철강 가격이 급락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구조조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철강 가격이 올라가는 흐름들이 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런 흐름들인데, 지금 중국의 조강 생산 비율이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근데 세 나라, 특히 이제 우리나라를 좀 보면 철강 산업의 특징이 어떠냐? 그러면 우리나라는 그나마 다행이죠. 생산 능력 대비 내수 수요, 내수가 한 70% 정도가 되고요. 70%, 나머지는 이제 뭐, 수출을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우리나라는 내수에서 좀 소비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수출 경기라든지 이런 것들보다는 국내 이제 건설 경기라든지 자동차, 업황, 그 다음에 중국의, 열연 코일이라든지 열연 제품들의 가격들을 좀 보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요거 뭐 한국만 체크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중요한 것이 최근 들어서 뭐 2016년 이때부터 시작해서 철강 업종들에 대해서 하반기부터죠. 좀 관심을 가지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중국은 전통적으로 철강 업종, 철강 생산량들이 공급 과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개발도상국들은 그렇잖아요. 이렇게 돈 된다 그러면 전부 다 몰려가지고 이제 과잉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사실은 IMF 이런 걸 겪으면서 구조조정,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이제 구조조정 했잖아요. 뭐 한보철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막 흡수 통합을 시키고 반도체 시장도 막 통합을 시키고, 그러니까 공급 과잉이 된 부분들 이것들을 어떻게 지금 구조 조정을 좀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일단 생산량들이 조강 생산 능력들 이런 것들이 2014년을 기점으로 해서 피크를 쳤죠. 피크를 치고 나서 서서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죠? 서서히. 그러니까 중국에서 <clears throat> 과잉 생산이 된다라고 한다면 철강 가격 폭락, 그 다음에 철강 업종들이 도미노 도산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업종 자체, 그러니까 경기 전반 자체에 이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서서히, 그러니까 2012년, 13년 이때부터 시작해서 구조조정을 자꾸 시작을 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뭐 석탄 관련해서도 <clears throat> 석탄 채굴 할 수 있는 채굴 뭐라 그럽니까? 이제 탄광들이 너무 많아서 탄광도 구조조정시키고, 그죠? 철강도 구조조정시키고, 화학도 구조조정시키고, 이런 것들이 2012년, 13년부터 시작이 됐다고. 그래서 철강 쪽은 지금 한 2, 3년에 걸쳐서 구조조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약간의 생산 능력들이 좀 조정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2012년부터 12년, 13년 이때부터 구조조정을 시작을 했다고 그랬는데 뭐냐 하면 이게 중국의 철광석 가격 그리고 열연 가격의 추이예요. 그러니까 오버 투자가 오버가 됐으니까 계속해서 가격이 급등을 하다가요. 가격이 막 급락하기 시작을 했다고요. 그러니까 막 구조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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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조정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철강 가격은 시중에 나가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한 번에 구조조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글로벌 경기, 리먼 사태라든지 뭐 이후에 경기들도 이제 안 좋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철강 가격들은 급락을 좀 했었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구조조정의 효과를 좀 보는 거죠. 경기도 좀 돌아서고 있고 최근 들어서 중국의 그 열연 가격, 열연 제품들의 가격들이 반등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죠? 구조조정의 그 어떤 효과를 좀 보고 있는 거고요. 이것을 조금 더 보면은 뭐 지금 전체적인 흐름들을 좀 보시면은 뭐가 제일 많이 올라가고 있냐면 열연 가격, 열연 코일의 가격들이 이제 이렇게 먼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2016년 7월부터 뭐 연초부터 뛰기는 했지만 한번 올라갔다가 조정 다시 받고요. 가격이. 그 다음에 가격이 다시 우상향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열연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뭐가 움직인다? 우리나라 철강 업체들의 흐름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그래프하고 우리나라 포스코라든지 현대제철 철강 업종들의 업종 지수하고 비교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아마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프라든지 열연 가격들 이런 것들은 한 번씩 여러분들이 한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철강주들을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 가격을 어디서 볼 수가 있느냐? 아주 친절하게도 <clears throat> 각 증권사에서는 이 그 철강석 가격부터 시작해서 점결탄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제품들의 가격들을 매일같이 공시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증권사 하나 정해가지고 맨날 이제 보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여러분들 투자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나라 이제 그 업황은 어떠냐? 제가 이제 아까 세 가지 업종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건설 업종, 그 다음에 자동차 업종, 그 다음에 조선 업종 세 개가 철강 업종과 묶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2016년, 2015년 말부터 시작하고 2016년, 2017년까지 건설업황은 호황입니다. 이게 분양이 되든 어쨌든 간에 건설사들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아파트 짓겠다 그러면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건설 수주하고 건설 기성 추이를 보시면은 지금 2015년 이때부터 시작해서 건설 수주액이 계속 증가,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건설 업황들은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자동차를 보시면은 지금 미국의 경기가 조금씩 괜찮아지면서 자동차 생산이라든지 자동차 수출이 조금씩 2016년 하반기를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차가 이렇게 많이 팔리게 되면은 일단 뭐 냉연 제품들의 가격들이 좀 올라갈 가능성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냉연 제품이라고 그러면 현대제철과 현대하이스코의 주가 흐름들을 좀 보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현대제철에서 이제 뭐 강판들을 만들어 갖고 현대하이스코로 넘기면 현대하이스코에서 이제 막 압연을 통해서 냉연 강판들을 좀 만들어서 현대차로 이제 납품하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현대차 이 물동량 이런 것들을 누가 한다? 현대글로비스가 이제 물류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종목들이 한 세트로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그 자동차 업종과 철강 업종 또 물류 여기까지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선소의 건조량 추이 이거는 이제 문제죠.
조선업종이 안 좋은 건 아실 겁니다. 완전히 바닥까지, 수주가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바닥을 치고 있다는 것들은 조선업종에서는 별로 안 좋아. 그러면 이제 후판입니다. 후판. 조선업종하고 이제, 저게, 연관된 게 후판, 그 다음에 뭐다? 후판과 강관 정도가 되겠죠. 여기 이제 조선업종은 우리가 물이라든지 이런 것들, 물이랍니다. 석유라든지, 그죠? 이런 것들을 하려면 파이프들을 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쪽에 이제 가격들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변동성이 없고 가격 상승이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후판을 중점적으로 판매하는 대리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매출 추이에 따라서 그 주가들은 결정이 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철강 업종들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조금 재미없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큰 종목들만 하니까, 설명해 주시는 게 삼성전자, LG화학, 롯데케미칼 뭐 이런 것들이고, 오늘은 또 POSCO 현대제철이고, 그리고 뭐 자동차도 현대차, 기아차 이런 것들이고, 그래서 좀 재미가 없다. 나는 좀 이 방송을 보고 종목을 좀, 작은 종목들을 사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시간은 우리가 이제 목적 자체가 어떤 업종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들, 그리고 용어에 대한 친밀도 이런 것들을 높이기 위한 방송으로 기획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큰 업종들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신재생 에너지부터 시작해서 테마들을 조금 말씀을 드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도 사실은 큰 종목들 많습니다. 뭐 OCI부터 시작해서 굵직굵직한 종목들 있는데 신재생 에너지 업종들이 과연 어떤 이슈를 가지고 주가가 갑자기 급등해서 상한가를 가고 갑자기 급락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이후에는 뭐 아마 이제 당분간 테마 흐름들이 좀 될 수 있는 뭐 증강현실이라든지 가상현실이라든지 아니면 5G라든지 뭐 이런 쪽에 있어서도 테마들을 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그때는 종목들까지 좀 언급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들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